인생을 깊이 바라본 러시아의 대문호 레프 톨스토이. 그는 위대한 소설가였을 뿐 아니라 삶과 죽음, 인간의 본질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했던 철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화려한 귀족의 삶을 누렸습니다. 사냥, 파티, 권력, 돈. 하지만 그는 그 안에서 허무를 느꼈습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톨스토이가 던진 이 질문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언젠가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는 질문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가 남긴 철학적인 명언들을 따라가며 우리 삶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인생과 죽음에 대해. 인생의 가장 큰 잘못은 인생이 끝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는 매일의 반복 속에서 내일이 당연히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죽음을 기억하지 않는 삶은 허망하다. 그는 한때 깊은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문학적 성공, 재산, 명예. 그 모든 것을 얻었는데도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깨달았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라. 그러면 내 삶은 빛날 것이다. 죽음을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을 사랑하게 됩니다. 오늘의 한 끼 식사, 가족의 미소, 햇살 한 줄기. 이 모든 것이 기적처럼 소중해집니다. 사랑과 선에 대해 톨스토이가 남긴 가장 유명한 말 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랑으로 산다. 그에게 있어 삶의 의미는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권력이나 영광이 아닌 아주 단순한 것. 사랑하고 선을 행하는 일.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알 필요는 없다. 다만 선을 행해야 한다. 인생의 본질은 이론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는 거창한 욕심보다 오늘 나의 작은 선행 하나가 내 삶과 세상을 바꾸어 갑니다. 그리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라. 먼저 자신을 바꾸어라. 우리의 분노, 우리의 조급함, 우리의 욕심을 먼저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향한 가장 큰 변화라는 뜻이겠지요. 행복의 본질에 대해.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의 이유로 불행하다. 이 유명한 문장은 안나 카레니나의 첫 구절입니다. 톨스토이는 행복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평생 고민했습니다. 그에게 행복은 단순한 즐거움이나 쾌락이 아니었습니다. 행복은 외부에 있지 않다. 행복은 당신의 내면에 있다. 톨스토이는 귀족이었지만 점점 화려한 삶을 버렸습니다. 궁전 같은 집보다 작은 오두막을 더 사랑했습니다. 수많은 하인보다 소박한 노동 속에서 더 큰 기쁨을 찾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준비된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는 사람의 것이다. 우리는 종종 조금만 더 벌면, 조금만 더 성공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미래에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지금 마시는 차 한 잔, 지금 곁에 있는 사람, 지금 나를 감싸는 바람. 그것을 사랑하는 순간 이미 행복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삶의 지혜와 관계에 대해 톨스토이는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모두를 사랑하라, 몇몇과만 친밀하라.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말라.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밀함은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또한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가장 강한 전사는 인내와 시간이다. 조급함은 늘 우리를 흔듭니다. 하지만 결국 진정한 변화, 성장, 치유는 인내와 시간이 만들어냅니다. 흐르는 강물처럼 계절이 바뀌듯 우리의 인생도 천천히 흘러가며 성숙해지는 것이지요. 진리와 양심에 대해 톨스토이는 종교와 철학을 탐구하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힘은 권력이 아니라 양심이다. 그는 권력이나 제도보다 개인의 내면, 양심이야말로 진리를 이끄는 힘이라 보았습니다. 양심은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양심은 늘 우리가 옳은 길로 가도록 이끌어줍니다. 내 안의 빛을 따라 살아라. 그러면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이다. 톨스토이의 마지막 깨달음. 그는 말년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랑으로 산다. 그의 모든 고민, 모든 방황, 모든 글은 결국 이 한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사랑이야말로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이며 사랑을 잃는 순간 인간은 길을 잃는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톨스토이의 철학적 명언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라. 작은 선을 행하라. 인내와 시간을 믿어라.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으로 살아라. 우리의 삶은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선과 사랑을 실천한다면 그것은 끝없이 빛나는 삶이 될 것입니다.